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김강사가 콕 찍어 알려드려요. 이번 시간은 학생 종합부 전형 교과별 세특 쓰기 두 번째 시간이죠. 제가 지난 시간에 이 학생 종합부 전형의 세특을 쓰는 데 있어서 몇 가지 단계를 지켜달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먼저 구체적인 계획이 나와야 한다라고 했고요. 그 계획에 대해서 정보 탐색 과정이 반드시 나타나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주제에 맞는 정보 탐색이 나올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그 주제에 대한 정보 탐색을 바탕으로 학습의 심화 단계를 거쳐서 그리고 마지막 결론을 추론하는 과정도 나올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많은 경우 그 다음 단계인 바로 이 결론에 대한 앞으로의 학습 계획이라든가 좀 더 심화 학습 계획 그리고 새로운 방향 제시가 빠지는 경우가 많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그렇다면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 5단계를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잘 쓰여진 세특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과 유형과 문과 유형을 나누어서 한번 이번 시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이과 유형 같은 경우는 학습 단계가 정확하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없을 텐데, 그렇다면 문과의 학습 과정은 어떻게 전개돼야 하는지 김 강사와 함께 내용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김 강사가 말하는 학종의 좋은 생기부의 첫 번째로서 이과 학생의 이 생기부 세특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이건 실제 학생의 생기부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제가 살짝 변용을 해봤거든요. 중요한 부분 중심으로 한번 설명하고 가도록 할게요. 수학 시간에 미적분 수식에 대해서 공부를 했겠죠. 이 내용을 적용하여서 자신의 전공과 연관시켜서 평소에 관심이 많던 항생제의 과용 및 약의 오용 사례의 문제점을 지적하기 위한 구체적인 연구 계획을 세웠다라고 구체적인 이 학습 계획이 나타나게 되죠. 자, 그러면서 특히 하루 최대 복용량이 다르고 약성분에 따라 복용 시 흡수, 분포, 대사, 배설의 과정을 거치면서 약물의 효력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인 정보 탐색 과정을 통해 가지고서는 하루 최대 복용량의 차이 및 적절한 양이 복용돼야 한 이유를 갖다가 탐구하는 과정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하루 최대 복용량이 성분마다 정해지는 원리에 대해 학습하던 중 약물의 농도의 변화 정도를 파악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역시 정보 탐색 과정이고 심화 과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복용량을 결정할 것이라는 가설하에 약물에 흡수되는 원리를 바로 앞에 미적분 수식을 인용하여서 비구획 분석법, 바로 적분을 활용하여 약물 분자가 인체 내에 머무는 평균 시간 및 농도 변화를 살펴보았다라고 이야기하죠.
앞에서 정보 탐색 과정을 바탕으로 좀 더 자신의 학습한 내용을 심화 학습하는 과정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또 하나, 그냥 농도 변화를 살펴본 것이 아니라 이 그래프를 변환하여 최적의 약물 복용 시간과 약물 복용량에 대해 발표하면서 약의 오용 및 남용 사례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지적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자신이 심화한 내용들, 공부한 내용을 학생들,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과 지식을 공유하는 과정까지 확산되어 나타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러한 원리를 바탕으로 일상에서 주로 사용하는 약의 성분인 나프록센과 다른 약물에 대해서도 적용을 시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런 시도가 약의 성분에 따라 적용되는 함수식이 또 달라진다는 이 한계점을 지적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앞으로 학습 과제 그리고 새로운 연구 방향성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라플라스 변환과 같은 새로운 개념들을 또 접하게 되면서 심화된 연구 방향을 모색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뒤에 생략된 부분은 선생님의 평가 부분이라서 제가 생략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처음 미적분 수식을 적용하여서 자신의 평소 관심 분야나 전공 분야에 어떻게 심화 학습하고 이것을 정보 탐색 과정을 거쳐서 결국에는 마지막에 새로운 연구 방향이나 앞으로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까지 좋은 예로서 바로 이 세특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생기부의 예는 이과 학생의 예이기 때문에 연구 과정이 분명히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은 친구들이 이 이과 학생의 생기부 외에 문과 학생의 생기부는 어떻게 전개되면 좋을지 굉장히 막막해하는 경우가 있어서요. 좋은 생기부의 두 번째, 문과 학생은 어떻게 학습을 전개하고 심화시켜 가는지 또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좋은 생기부의 두 번째, 그렇다면 문과 학생들은 어떻게 세특이 작성되는 것이 좋을까요? 이번 예는요, 문과 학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시 구체적인 학습 계획이 나오는데요. 그 학습 계획은 이 학습 내용과 연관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교과 세특이기 때문에 아마도 생윤이나 윤사 시간에 법과 도덕은 정의를 대변하는가에 대해서 토론을 했나 봐요. 이 토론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정보 탐색 과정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바로 여기서는 책이 인용되거나 혹은 역사 연구 사례가 함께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법과 도덕과 정의 문제를 살펴보기 위해서 레미제라블이라는 소설을 인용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소설 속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있는데요. 레미제라블을 읽고 장발장의 불법 행위는 법과 도덕의 절대적 가치로 해석될 수 없다는 토론의 입장을 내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돼요. 이것은요, 바로 앞에 이 토론 내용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이 소설 내용 속의 주인공과 연관시켜서 구체적인 사례로서 심화 전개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사회 모든 현상의 법과 도덕의 가치를 일관되게 적용할 수 없고 시대적 정의에 대한 구현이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법과 도덕은 정의를 대변하는가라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학습 목표 내용들을 레 미제라블의 주인공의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이것이 어떻게 평가될 것인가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조금 더 정보 탐색 과정을 통한 심화 문제가 뒤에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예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역사 연구를 했다라고 이야기해요. 바로 드레퓌스 사건을 찾아보았고요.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서 차별과 권위주의에 대하여 진실을 외쳤던 드레퓌스의 용기와 문인으로서 자신의 사명을 지키고자 했던 에밀 졸라의 이 또 역시 역사 연구를 통해서 법과 도덕이 바로 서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시대 정의의 실현이 법과 도덕에 우선해야 한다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법과 도덕의 정의 문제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시대적 정의가 바로 섰는지에 대한 결론을 추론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결론 추론 과정을 넘어서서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현대 법률 사회가 시대 정신을 제대로 반영하기 어려운 사회 구조라는 한계를 깨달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사회 구조 개선 및 올바른 법률 적용의 사례 연구에 대한 추가 연구 목표를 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앞으로 더 연구할 과제라든가 새로운 방향 제시로서 내용이 끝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문과 학생의 이 생기부의 세특은요, 구체적으로 정보 탐색 과정과 심화 전개 과정이 나누어 있지 않지만 구체적인 사례 연구를 통해서 정보 탐색과 심화 연구가 적절하게 융합된 사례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역시 올바른 결과 추론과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잘 이야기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마지막에 자신이 앞으로 더 어떻게 연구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 계획까지 잘 쓰여진 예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더 좋은 교과 세특을 만드는 방법, 마지막으로 김 강사가 한 번만 더 강조하고 내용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먼저 구체적인 목표 연구 과정 분명히 드러나야 한다라고 얘기했고요. 이 내용은 심화 학습까지 이어질 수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했죠. 특히 이 심화 이해 학습 과정이 나에게 어떤 학습 효과를 가져다 주었는지 설명한다면 더욱더 좋은 세특을 만들 수가 있고요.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들, 결론 추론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앞으로 어떤 발전적인 과제에 대해서 연구할 것인가, 그리고 학습 방향에 대한 제시까지 내용이 끝난다면 정말 좋은 세특 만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이렇게 조금만 신경 쓰면 더 멋진 생기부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여러분들 스스로 선생님께 부족한 부분을 요청하고, 그리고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5단계 기억하면서 멋지고 좋은 교과 세특을 만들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요, 김 강사가 여러분들의 입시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무엇인지 고민을 해서 또 멋진 콘텐츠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할게요. 늘 이야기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안녕.